뭐 사춘기가 있듯이 사추기도 있다, 뭐 이런 말이라든지요. 또 그 여성들도 갱년기가 있지만 또 남성들도 갱년기가 있다, 뭐 이런 말이라든지, 요즘에 제 스스로를 보면은 이 나이로 보면은 그 남성 갱년기가 지나갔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정상으로 보면은 이게 지금 남성 갱년기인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종종 최근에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뭐 자꾸 그 체력이 딸리고요. 그리고 이 기억력이 막 이게 하여튼 계속 그 감퇴가 되고, 뭐 다 여러분이 또 듣고 아시지만 계속 야곱을 이삭이라 그러고 이삭을 요한이라 그러고 뭐 전혀 그 뭐 생각지도 않은 말이 자꾸 튀어나오는 게 점점 더 이제 또 잦아지고 뭐 이런 거라든지, 또 설교 준비도요. 한 40대 설교는 막 본문을 읽으면은 막 스파크가 팍팍 튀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탁탁 딱 요점 잡는 게 막 너무 쉽고, 이 설교가 참 은혜롭게 또 빨리 이렇게 잡혀지고 진행이 됐는데, 요즘은 이 배터리가 다 됐는지 스파크가 안 일어나요. 예전보다 뭐 훨씬 설교 준비하는데 긴 시간을 보내고 정성을 보내고 그러는데도 자꾸 이제 저 스스로가 이제 제 설교에 좀 아쉬움과 또 마음의 그 또 건강한 욕심을 자꾸 부리거든요. 조금만 더 성장하면 좋겠는데, 조금만 더 깊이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몸부림을 치는데 이게 잘 안 돼가지고 이제 자꾸 이렇게 위축이 될 때가 요즘에 좀 잦아들었습니다. 이런 면에서 이제 3주 전에 있었던 특별 새벽 부흥회는 저에게 굉장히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사실 42살에 처음에 교회를 개척하고 특별 새벽 부흥회 할 때는요, 뭐 40일 새벽 부흥회를 했고요, 조금 더 열받아가지고 60일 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전반기에 40일, 또 하반기에 40일, 연말에 2주 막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달려갔는데, 요즘은 딸랑 한 주일 하는데도 이게 점점 이제 힘들어지더니 이번 한 주간은 거의 뭐 체력의 한계가 와가지고요. 사실 뭐 이 특별새벽 부흥회 설교는 몇 달 전서부터 준비하기 때문에 대략적인 뼈대는 이미 갖추어져 있지만, 이 설교의 현장성이라는 그 특성 때문에 이게 그 주부가 음식 만드는 거랑 똑같습니다. 엄마가 뭐 한 일주일 전에 음식 만들어 놨다고 그거 냉장고에서 먹으라 주는 그 엄마가 없지 않습니까? 설교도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아무리 준비가 다 돼 있다 하더라도 매일매일의 이제 말씀을 그때그때 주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제 말씀을 준비하는데, 일찍 일어날 때는 뭐 새벽 12시 반에도 일어나고 12시에도 일어나고 2시에도 일어나고 그렇게 일주일을 보내다 보니까 이게 막 체력에 이제 이 붕괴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날에는 설교 준비가 완성도 안 된 상태로 그렇게 이제 단에 올라가서 설교를 하고, 물론 성령님께서 기가 막히게 그런 상황에서도 인도해 주시지만 저는 알잖아요. 그러면 이제 마음이 너무 힘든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애를 써도 애를 써도 이게 이제 한계가 오는 때가 이제 다가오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며 한 주일을 보내니까 생각이 많이 복잡하고 또 이제 이게 늙음의 입구에 와 있는 건가 보다, 내 나이가, 이제 그런 생각도 이번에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 8일 내내 이제 설교를 하고 주일 지나고 월요일 아침에 아무리 나이가 뭐 들어도 저는 5남매 중에 막내고요. 우리 형제들이 참 저를 사랑하고 또 예뻐해 주는 막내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제가 월요일 아침에 다 이제 미국 가서 이제 이민가 계시는데 우리 형제들한테, 누나 형한테 제가 이제 글을 보낸 겁니다. 뭐 이런 요지의 내용입니다. 지난 한 주간의 특새를 끝낸 월요일 아침, 마치 큰 태풍이 지나간 것 같이 멍한 아침입니다. 이번 특새는 체력의 한계를 절실히 느끼던 한 주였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설교 준비가 다 마무리되지 않은 상태로 강단에 서다 보니 아쉬움이 많은 설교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서서히 한계를 느껴가는 것이 인생임을 절실히 느끼던 한 주간이었습니다. 뭐 어떤 마음이었는지 짐작이 가시죠? 그러니까 우리 이제 형제들한테 위로를 좀 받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이 글이 그렇게 끝나질 않고요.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이런 아쉬운 시간들을 보냈지만 감사하게도 그게 하나도 서운하지 않고 순리로 받아들이게 되네요. 앞으로 점점 체력과 나이의 한계를 느껴가게 될 텐데, 그럴 때 노욕으로 눈이 어두워지지 않고 물러설 때를 정확히 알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미리미리 마음의 준비를 해 나갈 수 있기를 지금부터 기도합니다. 이 또 초청받아 오신 분이 그 얼굴은 새파랗구만 무슨 은퇴 뭐 저런 얘기를 하지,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사실 뭐 은퇴할 나이도 아니고 뭐 그렇게 나이가 많이 든 것도 아닌데요. 그러나 한 가지 이제 확실한 거는 이제 내 인생이 이제 제가 이 떠오르는 태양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이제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40대까지만 해도 떠오를 때가 있었습니다. 내 인생에서. 이야, 이게 떠오르는 게 이런 거구나. 요즘은 뭐 확실히 제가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 떠오르는 태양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 하루로 치면 뭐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 하루 일과 중에 제일 마음이 공허하고 쓸쓸할 때가 해지기 직전이에요. 요즘으로 치면 한 오후 5시, 6시 이 어간이 하루 중에 제일 마음이 스산해요. 차라리 그냥 밤이 확 돼버리면 괜찮은데요. 이 어둑어둑해질 때가 마음이 굉장히 스산한데 딱 지금 제 나이가 그 어간인 것 같아요. 자꾸 이제 뭔가 쓸쓸해지기 쉽고 이제 이렇게 밤이 찾아오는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요 즈음인데요. 그러나 제가 제 형제들에게 글 보낼 때도 그런 내용을 썼지만 저는 이런 것들이 하나도 서글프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인생의 이 순리, 인생의 순리대로 저는 늘 이 하나님이 만드신 인생의 법칙에 순응하며 가는 것, 이 인생의 결 따라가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인생의 순리라면 그 하나님의 법칙에 승복하고, 또 이제 요즘은 자꾸 더 힘을 빼야 되겠다, 더 힘을 빼고 자꾸 우리 젊은 교역자들한테 기회를 주고 양보를 하고 그래야 되겠다는 생각을 종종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 그게 아까 그 Live It Up이라는 책에서 강조하는 변화하고 싶다면 먼저 행동을 바꾸어라. 오늘 이게 참 저에게 굉장히 지난 한 주 동안에 이 말씀의 그 준비를 하면서 제가 도전을 받고 저도 다시 마음을 다짐한 겁니다. 지난주 제가 그 레너드 스윗 교수가 말한 네 종류의 교회를 분석하면서 참 제가 요즘에 위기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분당 우리가 맨 처음에 개척할 때 그 사명 중심의 교회였습니다. 확실해요. 그 mission church였습니다. 우리 건물 없어도 주중에 모일 데 없어도 불편해하지 않고 정말 사명 중심으로 우리 행복하게 교회가 시작이 됐는데, 그 교수님 분석처럼 좀 있으니까 이게 그 ministry church, 우리말로 목회적 교회로 건너가더라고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막 유기적으로 일하고 사역하고 이런 것들은 조금씩 느슨해지고 이제 이 조직이 중요해지고 교회를 운영하다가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런 시스템을 만들고 이런 것들로 이제 진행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걸 좀 시간이 좀 더 지나니까 이게 이제 현상 유지적인 교회, 메인터넌스 교회로 분당 우리 교회도 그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다는 걸 저는 알거든요. 그래서 제가 뭘 두려워했다 그랬습니까? 이거를 내버려두면 이 현상 유지하기에 급급하다가 급기야는 이제 박물관 교회처럼 굳어버린 교회. 박물관은 다 옛날 거 보러 가잖아요. 그 옛날에 이랬구나, 3000년 전에 이런 뭐 그림이 나왔네. 이 끔찍한 유럽 교회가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래서 제가 마음에 너무나 지난 한 1, 2월 내내, 그리고 이제 미국 가 있는 기간 동안에 두려움이 많았습니다. 이제 분당 우리 교회는 이 흐름을 따라 가지고 현상 유지적인 교회로 이제 흘러가고 있는 건가?
이게 이제 마음의 두려움이 많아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나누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저는 어떻게 하면은 이 현상 유지적인 교회 혹은 박물관 교회 이런 것들로 전락을 하는 것을 막을 수 있을까 그렇게 고심하다가 이제 그 앞으로 3주에 걸쳐서 이거를 막는 세 가지 대안을 이제 시리즈로 설교를 제가 준비하게 됐습니다. 오늘 이제 첫 번째 시간인데요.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초심을 유지할 수 있는 힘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 말씀드렸던 그 마약 단속 수사관들이 뭐 닭을 잡을 것인가, 뭐 범인을 잡을 것인가, 그렇게 치킨집 하면서 그렇게 전락하기가 쉬우니까 이거는 교회적인 차원에서도 여러분 개인적인 차원에서도 오늘과 다음 주와 그 다음 주 3주간의 대안이 저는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렇게 그 현상 유지적인 교회나 박물관 교회로 전락하는 걸 막을 수 있는 대안이 뭐냐? 두 가지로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변질을 막기 위한 두 가지 대안. 첫째, 말만이 아니라 행함이 따르는 믿음으로 전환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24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예수님께서 이 맥락으로 말씀을 주시는 건요, 그 앞에 15절부터예요. 자, 마태복음 7장 15절 한번 보십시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여기서 지금 거짓 선지자의 특징이 가장을 잘하는 거예요. 가장을. 그래서 이 양의 옷을 입고 나타나니까요. 그래서 뭐 엄청 자기가 대단한 선지자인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어떻게 아느냐고요. 이 구분을 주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자, 15절부터 다시 읽어드릴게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렇기 때문에 16절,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어떤 번역을 보니까 여기 나오는 열매를 그들의 행동으로 그들을 알지니 이렇게 번역한 것도 제가 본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기에 저 목사님이 저게 신령한 목사인가? 저 좀 변질된 목사인가? 구분하는 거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 열매를 보면 안 되는 거예요. 행동을 보면 안 되는 거예요. 뭘 추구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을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20절에서도 그래서 주님이 또 언급하세요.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들의 행동으로 그들을 알리라. 이건 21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뭐 하는 자라야 들어간다고요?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느니라. 우리가 늘 머리로 뭐 그냥 이론으로 뭐 복음이 이렇대더라, 뭐 십자가가 이렇대더라 아무리 담아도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삶의 변화예요. 내가 얼마나 좋은 생각을 하느냐, 그거 중요하지만 그것이 내게 어떤 좋은 열매를 맺게 만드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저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는 과정에서 되게 흥미로운 구절 하나를 제가 발견을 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 모세에게 그 홍해를 건너는 과정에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 14장 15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이거 잘못 읽으면 내 헷갈리잖아요. 모세가 막 기도하는데 뭐 왜 나한테는 왜 기도하니? 뭐 이런 느낌으로 받잖아요. 너는 어찌하여 내게 기도하느냐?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게 무슨 말이지? 여러 번역 성경을 보다 보니까요, 공동 번역이 선명하게 이 뉘앙스를 설명합니다. 이렇게 번역했더라고요. 너는 어찌하여 나에게 부르짖기만 하느냐예요. 부르짖기만 하느냐. 부르짖는 걸 꾸짖는 게 아니라 너는 어찌하여 나에게 부르짖기만 하느냐. 그렇게 기도했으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명령합니까? 전진하라고 명령해라. 이게 저에게 오래전에 깨달은 이 말씀이 굉장히 저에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너는 어찌하여 나에게 부르짖기만 하느냐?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진하라고 명령해라. 저는 이 말씀이요, 야고보서 2장 22절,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해요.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그래서 이제 제가 그 3주 동안 너무나 두렵고 불안하고 괴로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한 3주를 그렇게 묵상을 했더니 하나님이 대안을 주시고, 그 첫 번째로 지난주에 그렇게 설교를 했더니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분당 우리 교회가 이제 현상 유지적인 교회로 전락하지 않고 뮤지엄 교회로 전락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하자고 그랬더니요, 한 주 내내 들려왔던 너무너무 반갑고 고마운 이야기들.
지친 순장님이 연락을 해주시고요. 또 교구에서 말씀하시는데, 오, 지난주 설교 듣고 내가 힘을 내기로 했다고, 내가 하나님 앞에 더 달려가기로 했다고. 우리 청년들이 또 많은 성도님들이 이제 이런 말씀이 선포되고 나니까, 맞아, 분당 우리 교회가 이런 어떤 현상 유지적인 교회로 전락하는 거 막을 수 있어, 막아야 돼. 많은 분들이, 우리 교구 목사님들이, 전사님들이 저에게 그런 소식을 전해줄 때 진짜 행복했습니다. 피리를 불면 춤추는 성도들이 모인 교회. 비록 우리가 좀 부족하고 저도 뭐 여러 가지 연약하고 하지만 이 우리의 이 강점만 살아있다면 분당 우리 교회 절대로 박물관 교회로 전락하는 일 없을 줄 믿습니다. 아까 말했잖아요. 은혜가 좀 안 될 때는 더 크게 하라고, 아멘을. 그러면 갑자기 그 다음부터 은혜가 돼요. Just do it. 아, 이건 하지 말고 그 구분을 잘 하셔야 되는데, 하여튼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우리 개인의 심령도, 아니 사명받은 형사가 그 뭐 치킨을 잡을 것인가 범인을 잡을 것인가 이러고 있는 자리에 빠지지 않으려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한번 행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행동하기 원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이 말씀대로 너는 어찌하여 나에게 부르짖기만 하느냐, 그만큼 기도했으면 이제 백성들에게 전진하라고 명령해라. 이런 정신이 분당 우리 교회 안에서 살아나기를 바랍니다. 이게 변질을 막기 위한 첫 번째 대안이고요. 두 번째 대안이 뭐냐? 변질을 막기 위한 두 번째 대안, 행하는 게 그렇게 중요하지만 그러나 행하되 말씀에 기초한 행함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말씀에 기초한 행함. 앞에서 행함의 중요성을 강조했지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가이드가 없이 행하면요, 그거 망하는 길로도 열심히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마태복음 7장 24절을 강조점을 달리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제가 따옴표를 했어요, 거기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사실 이게 그 행함을 강조하시기 위한 주님의 말씀이지만 우리가 이제 그 동전의 양면처럼 나의 이 말을, 주님의 이 말씀을 듣고 그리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다는 거예요. 이 주님이 이거 뭐 지금 행위 구원을 강조하시는 게 아니고요. 그 주옥 같은 산상수훈의 말씀을 들려주셨는데 그 말씀이 자기 삶에 모든 변화를 가져다주는 기준이 되게 하고 그 기준이 된 그 하나님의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행하라는 겁니다. 21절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강조점을 달리해서 읽어드릴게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니라. 그냥 행한다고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행하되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버지의 뜻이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